오케이. 좋았다. 나이스. 컷. 와. 먹었어. 야씨. 가보자. 대망의 첫 배치. 과연, 과연, 어? 진짜 개 조금 주네? 이것밖에 안 준다고? 육 일 남았네요. 끝나기 전까지 그마 갈 수 있겠죠? 한, 한 여섯, 여섯, 일곱 판만 더 이기면 되, 되긴 하는데 그게 힘들단 말이지. 아, 님들 메일 보여드릴까요? 어처구니가 없는 거? 진짜로다가? 이거 보이세요? 배추맨 부계정 사용이 금지된 계정입니다. 메일을 받거든요. 계정 영구정지, 위반사항, 계정 대리 행위. 도대체 제가 언제 대리를 했다는 거죠? 저 방송 키고서 키웠거든요. 계정 레벨 일부터 레벨 일부터 삼천구백 점까지 싹 다 방송 키고 했거든요. 근데 대리래요, 저더러. 도대체 왜? 그래서 문의를 하려 했는데 문의해도 안 받아줘요, 얘네. 관련 자료를 면밀히 검토한 후에 영구 조치를 적용하였습니다. 해당 <laughs> 영구 조치와 관련하여 고객지원팀에서 도움을 드릴 수 없대요. 미친놈들 아니에요, 그냥? 지들이 영구정지 때려놓고서 영구정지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없대요. 이 <laughs> 제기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쩌라는 거죠? 제, 제 만 팔천오백 원인가? 그거 증발했는데 어떡하죠? 계정 구매비 왜 안 돌려주죠? 도대체? 안에다가 쏟은 시간도 사십 시간인가 있는데? 증거 자료를 보여주던가 내가 대리를 했다는. 와, 진짜 레벨 이십오 진짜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찍었는데 이렇게 날려버린, 날려버린다고? 이거를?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두 개 자체, 아니 북미 계정 자체가 영구정지 사유는 아니거든요. 북미 계정으로 영정을 먹는 거는 북미 계정 이십오 렙짜리 매물 계정을 사서 핵을 쓰거나 뭐 그런 짓을 해야지 영정을 먹는 건데, 저는 일 렙부터 제가 사가지고 제 계정으로 키웠단 말이에요. 근데 대리로 정지를 먹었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는 분이 있으면은 말씀 좀 해주세요. 진짜 왜 정지를 먹은 건지. 네, 북미 부계예요. 북미 부계. 왜 그런 거예요? 북미 부계 대리 무고, 무고밴이요? 그게, 그게 뭐죠? 근데 제가 듣기로는 옛날에 만들었던 북미 계정들은 정지를 안 당하는데 최근에 만든 사람들은 다 정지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맞나요? 네네.
근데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북미 계정을 파가지고 뭘 해가지고 정지를 먹은 게 아니라 그냥 만들었는데 정지잖아요? 왜 돈을 받아먹고 정지를 시키는 거죠 도대체? 공식 답변이 저렇게 있다고요? 공식 답변이 저런 식으로 있는데 정지를 먹으면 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뭐 내가 이십오 렙짜리를 레벨작이 돼 있는 걸 사가지고 키웠으면 또 말을 안 해요. 근데 나는 일 렙부터 내가 키웠, 키웠단 말이에요. 방송 키고 경쟁 첫 배치 보고 삼천팔백구십인가? 까지 찍었는데 방송 마지막으로 하고서 그 다음날 정지 먹었어요. 어쨌든 이거를 정지를 한번 먹으면 절대 못 푸는 거죠, 다시는. 그냥 끝난 거죠, 이대로. 경쟁전 안 하고 아케이드만 했는데도 정지라고요? <laughs> 그냥 이 정도면은 그냥 게임팩 팔아가지고 장, 그냥 무한 장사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정지 먹인 다음에 또 정지 먹은 얘가 사면 또 정지 먹이고 그냥 무한 루프 돌려가지고 돈벌이 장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개다 알먹이죠 진짜. 아니, 적어도 정지를 먹일 거면은 근거가 있던가, 근거가 없으면은 뭐 북미 계정 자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제가 말을 안 하겠는데, 솔직히 북미 계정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한 개면 솔직히 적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애들은 뭐 전 여섯 일곱 개 있는 애들도 봤는데, 근데 또 북미 계정을 정지를 먹이는 거, 아 그래 거기까지 오케이 한다 이거죠. 근데 먹일 거면은 기존에 있는 북미 계정 싹 다 정지 먹이던가요. 왜 최근에 판 사람만 정지를 먹이는 거냐고요. 뭐 옛날에 판 부, 북미는 북미가 아닌 건가요? 아, 그거 일단 이거 계정은 날아갔어요. 일단은 복구가 안 된다니까. 전 이건 이거 이 계정 믿고서 본 계정 경쟁전을 아예 안 돌렸거든요 최근에. 아니 그러면은 뭐 지들 지들 딴에 이유가 있으면은 계정 제재 내용에다가 위반사항에 계정 대리행위라고 적지를 말던가. 왜 위반사항이 계정 대리행위냐고. 아니면 지들만의 항목이 있어야지. 뭐뭐 때문에 정지를 했다고. 일단 제가 제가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거, 북미 계정을 정지한다? 오케이, 정지할 수 있는데 왜 최근 북미 계정만 정지하는지, 왜 옛날에 만들어진 북미 계정은 그대로 냅두는지 그게 의문이고, 일단 정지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많이 양보해서 이해한다고 쳐도 할 거면은 싹 다 해야죠. 아, 일단 뭐 어쨌든 부계정은 그렇게 됐고요. 가슴이 아프네요. 열심히 올려놨는데 일단 뭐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